왜? 진짜 좀 튀김.
야, 근데 캠이 확실히 구도가 다르네.
어때?
너 세팅 잘했다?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지? 원래 왜?
네 얼굴이 문제. AFREECATV에다가 검색창에 오디션이라 치시고 투표하기 눌러주시면 바로 제가 나오거든요. 여기에 이렇게 1인 뭐야?
5주년 축하합니다.
흔들라는데? 무당인 줄 알았지. 이거 그 처제님이 준비하셨다 해서 5주년 축하합니다.
아니, 이거 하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었어. 이거 볼 색깔도 다르다고.
사랑하는 아린이
아, 진짜?
응.
5주년 축하.
이거 봐봐. 볼 색깔 달라. 봐봐, 봐봐, 봐봐.
오, 신기하다.
제발 들리시.
투표하러 가자.
고마워.
안녕. 아니, 어디 가세요?
아, 나오세요 빨리. 고마워 얘들아, 고마워. 내가 제일 고마워.
아,
진짜 감사합니다 진짜. 이번엔 진짜 가신 거 맞죠?
네네, 정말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
와, 고마워. 나 행복한 사람이야. 너도 와주고.
저 케이크 하나만 더 사주세요.
겨땀 났어?
뭐 싸이야?
안 났어. 어, 뭐야?
뭐야?
<laughs> 아니, 나 근데 하나도 안 더운데 땀 안 나는데. 나 진짜 뽀송뽀송해.
원래
지금 만져봐. 그치?
얼굴은 안 나는데 겨드랑이가 났잖아. 근데.
아, 한 잔 정도는. 야, 왜 다 흘려? 질질 새. 조절 못해?
야, 너 왜, 너 변태야?
<laughs> 아니, 이거, 자, 그거 바로 안 닦으면은 보라색으로
으라! 꼬집지 마.
남아.
난 진짜로 라면만 먹고 갈라 했거든요? 근데 아린이가 술 찾아가지고 왜 찾은 거야 갑자기? 술이 고픈 거야? 내가 더 있길 바라는 거야? 아니, 브금 없냐 근데?
둘 다. 아, 감사합니다.
아니
잭팟! 아!
잭팟.
나 옷 갈아입을까?
갑자기? 욱찬할 거 있어?
너 무슨 옷 좋아하는데?
나?
어.
투명해. <laughs> 메이드복도 있어?
어, 있지. 메이드복 입고 청소하는 컨텐츠 할 거라니까?
뭐 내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야. 혼자 입을 수 있어.
아니 너 그때도 지퍼 못 잠궜잖아.
이거 지퍼 없어.
단추는? 단추도 없어? 정말 구진 옷이구나. 여러분들 일단은 그 추천 즐겨찾기 해주시고 추천 2487개인데 여러분들 화력을 보기 위해서 3000개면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
<laughs> 근데 이거 리본을 너가 묶어줘.
아, 이거 원래 묶는 거야?
어. 아, 야, 야, 나 숨 못 쉬어. 숨 못 쉬어.
좋다.
이렇게 숨 죽이고 보고 있어, 민망하게.
야, 진짜 숨이 안 쉬어져. 미칠 것 같아.
잠 올 뻔했네.
잠 올 뻔했다고? 내가 옆에 이렇게 있는데? 정신 차리게 해줘?
아니 못 차리게 해줘. 영영 못 차리게 해줘. 헤어나올 수 없게끔 해줘. 야, 나 근데 잘 마시지 않아?
어.
너가 완전 취하기 전까지 지켜줄 그게 있잖아. 근데 오늘은 지켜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.
나 진짜 빨갛다.
왜냐면 너 집이기 때문에.
맞아. 어?
아, 그러니까 너 집이나 너 집 아니야.
응.
끝나면
야, 근데 나 몸이 너무 빨개서 민망해. 의자 한 번만 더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야, 뭔데 다음 거 뭐야? 야, 힌트라도 줘.
어때? 아까 그게 더 좋아, 이게 더 좋아?
제일 좋은 건 방송 끌 때가 제일 좋아. <laughs> 아씨.
뭐, 아까 내가 했잖아. 주거니 받거니 해야지.
다 왔어, 다 왔어. 어우, 아씨.
야, 이거 맛있어.
야, 이거 놀랍다.
왜?
복분자 이젠 날파리가 뛰어다녀. 이게 어디서 이렇게 막 떨어지는 거야. 이 건더기가 추가되니까 미치겠네. 그럼 1,000만 원 벌면 만약에 콩콩물이 떨어져?
응. 너? 뭐 받고 싶어?
왜? 너를 줘.
나? 나는 이미 가졌잖아.
너 연애 몇 번 해봤다 했지?
나 8번 해봤지.
너가 거기서 고백한 게 몇 번이라고?
빵번.
그럼 인생 처음으로 나한테 하게 되겠구나.
근데 아직 안 취했잖아. 취했어?
취했지 많이.
집에 갈 수 있겠어?
집에? 집이 굳이 여기 있는데 뭐.
아, 뭐 울지 마요.
뭐야, 울었어?
<laughs> 뭐 울지 마.
지금 채팅이 반으로 나눠져 있는데 갈겨, 울지마 이 둘 중 하나거든? 왜 무슨 고민 있어?
나 사실 어제 진짜 우울했거든.
응. 아,
왜?
아니 그게 아니고 나한테 고백하려면 하지. 아, 네. 그냥 미리 차단할게.
아니, 김치국 마시지 마.
아, 아빠! 다 마셨어?
아니, 남아있지.
제사를 지내네.
왜 빨리 마셨으면 좋겠어? 뭐 어디 갈 데 있어? 돼.
아, 갈 덴 없는데 네가 빨리 마셔줘야 훅 가잖아. 원래 술은 취하려고 마시는 거 아니야?
맞아.
어, 원래 술은 취하려고 마시고 그러는 거잖아. 어?
아, 맞다. 우리 방에서 미션 하나 나왔어.
어. 무슨 미션?
너랑 진결하면 10만 개.
뭐 너 지어낸 거 아니야? 나하고 연애하고 싶어서?
미친놈이 너가 뭐! 야, 말, 김치국 마시지 말라고.
<laughs>
아니, 오히려 자꾸 이러니까 네가 더 원하는 것 같아. 너 나랑 사귀고 싶어?
아니 그게 아니 내가 말했잖아.
딱 말해. 내 눈을 보고 말해.
눈 마주쳤다 삥 뜯겼다고. <laughs> 그 이후로부터 못 마주친다니까? 빼빼로 게임 할래?
진짜 이 정도면 진짜 말도 안, 이거 진짜 짧은 거야. 이거 말도 안 돼 짧은 거야. 됐어. 감사합니다. 이거 진짜 짧아.
아, 이 정도면 됐죠, 여러분들.
진짜 이거 진짜 짧은 거야.
응, 맞아.
봐봐.
그리고 다 왔어.
괜찮아?
어. 아, 진짜 괜찮아. 너 왜 이렇게 걱정해?
아니 왜냐면 진짜로 걱정이 되니까.
아, 내가 뭐 너 덮칠까봐?
아니 내가 너 덮칠까봐.
미친놈.
인사, 너 인사 어떻게 하?
인사 이렇게.
이렇게. 여러분 그럼 내일 올게요. 빠이빠이.